안녕하세요, 민정입니다. 오늘은 톤업 쿠션을 가지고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보았어요. 요즘 마스크 많이 쓰시니까 파데프리 메이크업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자연스러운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메이크업 보러 한번 가실까요? 오늘은 에스쁘아 톤업 쿠션을 사용해볼 거예요. 안에는 퍼프가 있어요. 퍼프 되게 말랑말랑해요. 진짜. 이게 이 하얀 게 파우더, 신 크리스탈 파우더, 그리고 이게 장미 꽃이라고 합니다. 이 쿠션을 얼굴에 한번 발라줄게요. 이, 이쪽을 먼저 발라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그래서 외곽은 정말 소량으로. 약간 외곽까지 두껍게 바르면은 얼굴이 이렇게, 이렇게 음영감이 없어갖고 되게 떼떼 보이거든요. 여기가 바른 쪽, 여기가 바른 쪽, 여기가 안 바른 쪽. 아, 진짜 여기가 한 톤 밝아졌어요. 그리고 이쪽 반대편에도 발라줄게요. 여기다가 조금 덜어서 이렇게 음, 딱 발라도 따로 뭉치지도 않고 좋습니다. 이, 이 톤업 쿠션을 바르고 마스크를 써봤어요. 한, 한 두 시간? 두 시간 정도 쓴 것 같아요. 이거 하고 두 시간 정도 썼는데 보이시나요? 진짜 살짝, 진짜 살짝 묻었어요. 눈썹. 눈썹은 이거랑 이거 이렇게 두 개 섞어서 해줄게요. 이게 롬앤 베러 댄 아이즈 말린 메밀꽃 컬러거든요.
진짜 빈 곳만.
오늘은 파운데이션을 안 했으니까 눈썹도 연하게 해줄게요.
눈썹은 이 정도로 하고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을 조금 정리해줄게요. 그리고 눈화장은, 눈화장은 진짜, 진짜 조금만 할게요. 이거 크리니크 누드팝이거든요. 누드팝 컬러 되게 유명하잖아요. 이거를 눈 베이스로 써줄게요. 이걸로 이걸 써줄게요. 이게 은은한 수채화 발색이잖아요. 같이 언더에도 살짝 연결감. 아까 눈썹에 썼던 말린 메밀꽃 이 컬러의 제일 진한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을 사용해서 눈꼬리를 섀도우로 눈꼬리를, 눈꼬리에만 살짝, 살짝 그려줍니다. 아, 그리고 뷰러, 뷰러도 살짝 해줄게요. 뷰러도 살짝 해줍니다. 해주고 찍힌 부분은, 찍힌 부분은 이렇게, 찍힌 부분은 아까 쿠션으로 이거 아리따움 아이돌 리얼 래쉬 픽서, 이게 블랙 컬러의 픽서거든요. 블랙 컬러긴 한데 살짝 그레이가 더 강한 블랙이라서 그렇게 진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것만 진짜 살짝, 살짝. 이거는 주주브 컬러고요. 굉장히 작죠? 미니 사이즈로 이거를 발라줄게요. 이것도 쌩얼에, 쌩얼에 바르기 되게 좋아요. 되게 색깔이 진하지 않고 엠엘비비 컬러라서 음, 되게 자연스럽게 연하게 보이시죠? 굉장히 그 여리여리한 컬러 틴트예요. 오늘은 이렇게 톤업 쿠션을 가지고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보았어요. 오늘 제 메이크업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